평소에 사업계획서를 준비를 탄탄히 해놨고 질문을 다듬고 다듬어서 팀원들이 있었기 때문에 새로운 사람들과 도전을 하는 것을 좋아하고. 안녕하세요. 저는 강원대학교 정치외교학과랑 데이터 사이언스 그리고 소프트웨어 융합학을 전공하고 있는 김유빈이라고 합니다. 현재 저는 창업동아리 띵클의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저희 창업동아리 띵클은 일곱 명의 팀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디자인팀, 기획팀, 개발팀이 모두 잘 어우러져서 어, 화합을 만들어내고 있는 팀입니다. 어, 저희 띵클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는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진행한 생애최초 청년창업 지원 사업에서 최우수 기업으로 선정이 되어서 마무리를 하였고, 그 이후에는 강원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입주해서 지금까지도 활동을 잘 하고 있는 팀입니다. 제가 준비하고 있는 플랫폼 띵클은 사회참여 에스엔에스인데요. 어, 사람들이 보통 자신의 관심사나 아니면 지역에 어떤 시민단체가 있는지 모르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러한 시민단체들을 탐색하고 후원하고 그리고 활동할 수 있는 플랫폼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 그것뿐만 아니라 사실은 캠페인이나 아니면 집회 같은 것들도 탐색을 하고 그 다음에 참여를 할 수 있는 플랫폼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인문사회 계열의 정치외교학과와 이과 계열의 데이터 사이언스학과는 정반대로 느껴지는데 연계 전공으로 선택한 계기가 궁금해요. 사실 데이터 사이언스 학과에서 기술적인 것들을 많이 배우는데 이 기술적인 것들을 배우고 나서 접목을 시키려면 어떤 분야에 대해서 데이터 분석을 진행할지 선택을 하는 것이 필요해요. 또한 그 분석을 할 그 내용에 대한 전문성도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그거를 정치학과 연계를 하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강원 콘텐츠 코리아랩 지스타킹 해커톤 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한 정치참여 통합 플랫폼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정치참여 통합 플랫폼은 사실 띵클의 시발점이라고 할 수 있는 플랫폼이었는데요. 어, 목적은 정치 참여를 어떻게 더 쉽게 재밌게 할 수 있냐였지만 그 수단은 지금의 띵클과는 약간은 차이가 있었어요. 그래도 그 계기가 되어서 지금의 띵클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많은 공모전에서 수상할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인지 알려주세요. 저는 대학에 와서 여덟 건의 공모전에서 수상을 했는데요. 그중에서 창업경진대회에서는 대상 및 최우수상을 이렇게 수상을 네 건 정도 했어요. 어, 근데 이 창업경진대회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일 차는 사업계획서, 그리고 이 차는 발표랑 질의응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게 좀 양식이라던가 구성이 되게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사업계획서를 준비를 탄탄히 해놨고 이거를 또 고치고 고치는 데만 약 백 시간 이상을 투자를 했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창업경진대회에 나가서도 자신 있게 발표를 하고 그 다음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각종 지원 사업에 대한 정보는 먼저 K-스타트업 사이트를 많이 이용을 했는데, 이게 매년 연초에 이렇게 좀 지원 사업에 대한 통합 공고가 여러 개의 파일이 올라와요. 그 파일 중에서 지원, 가, 지원 자격이 부합하는 사업을 대상으로 따로 아카이빙을 해놔서 뭐 월별로 정리를 해뒀어요. 그래서 그, 그 지원 사업 공고가 뜰 것 같은 달에 미리 들어가서 찾아보기도 하고 어, 따로 수시로 찾아보기도 했어요. 또한 그 스타트업 위클리라는 뉴스레터가 있는데 이거를 구독하면은 매주 새로운 지원 사업에 대한 정보를 어, 메일로 보내줘요. 그래가지고 그런 뉴스레터를 적극 활용하는 방법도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소프트웨어 중심대학은 아무래도 많은 지원을 통해서 각종 대회라던가 아니면은 교육 프로그램, 그리고 멘토링, 어, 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도 작년부터 공모전부터 시작해서 매월 있던 교육 프로그램이나 아니면은 다양한 네트워킹 행사에 참여를 많이 했었어요. 어, 그럼으로써 창업에 대한 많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었고, 그리고 인적 네트워크도 되게 풍부해져가지고 같은 관심사에 있는 사람들과 교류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을 많이 보냈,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사업단, 아, 중심대학 이렇게 복수 전공을 하고 나서는 사실은 공부하는 데 조금 더 매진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코딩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접해본 적이 워낙 없었기 때문에 어, 개인 공부에 더 집중을 했다면은 그 이후에는 어느 정도 역량이 생기고 팀원들을 모집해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고 이것들을 구현시키는 작업을 많이 했어요. 그런 과정에서 다행히도 사업단에서 많은 지원을 받을 수 있었고 지금도 그 지원을 바탕으로 더 큰 도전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중심대학에 참여하게 될 후배들을 위한 한마디 부탁드려요. 자신의 성향을 먼저 파악을 하고, 만약에 먼저 프로젝트를 만들고 누군가를 이끄는 것을 좋아하는 성향이라면은 그런 프로젝트 팀원들을 모집해서 다양한 경험을 해보는 것을 추천하고, 만약에 어떠한 것들을 따르는 것을 좋아하는 성향이라면 그러한 프로젝트나 팀을 찾아서 들어가서 활동을 많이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